전기자동차의 폭발적 성장과 더불어 그것의 핵심 부품인 리튬이온 2차전지는 여러모로 초미의 관심사가 되었으며 추후 반도체의 시장 규모를 추월할 것이라는 기대감까지 있기에 대한민국 경제에 끼치는 영향 또한 작지 않을 것입니다. 불과 1, 2년 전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2차전지는 마치 세계를 제패할 것 같은 기세였으며 수치상으로도 허황된 꿈이 아닌 것 같은 생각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과연 지금의 상황은 어떨까요? 재작년 11월경 중국의 LFP 배터리가 얼마나 위협적인 기술인가에 대하여 영상을 올렸었는데 현 상황은 더욱 긴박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설명은 뒤로 미루고 오늘은 거시적 관점에서 현 상황의 심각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기술적 관점에 앞서 소비자의 관점으로 2차전지에 대하여 생각해 보겠습니다. 동급의 reputation을 갖는 브랜드에 아주 유사한 스타일을 갖는 두 대의 전기자동차가 있다는 가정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구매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점들이 중요한 고려 대상이 될까요? 아마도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가격이 낮은, 그러면서 가급적 주행거리가 길고 폭발 위험성이 낮으며 짧은 충전 시간 등의 조건을 놓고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2021년 기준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었던 두 가지 버전의 테슬라 모델 3로 그 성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외관이나 실내를 보았을 때 두 자동차는 전혀 차이점을 느낄 수 없으나 왼쪽은 중국 CATL사의 LFP 배터리를 사용한 차량이고 오른쪽은 2020년 기준으로 당시 최고 에너지 밀도를 가진 일본 파나소닉사의 NCA 배터리를 사용한 차량입니다. 동일 모델에서 두 가지 다른 배터리를 사용한 모델3 전기자동차는 2020년 10월부터 중국 시장으로부터 출시가 시작되었고 이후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도 두 가지 버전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두 차량의 주행거리를 비교하면 파나소닉의 NCA 배터리를 사용하는 모델3가 423km, CATL의 LFP 배터리를 사용하는 모델3는 407km입니다. 공식적으로 약 5%가량의 주행거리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의 배터리 메이커들이 중국의 LFP 기반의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낮기에 저가 모델에만 사용할 수 있는 싸구려라고 치부를 해온 사실을 상기해보면 놀라울 따름입니다. 더욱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올린 내용을 보면 LFP 기반의 배터리가 NCA 기반의 배터리보다 오히려 주행거리가 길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NCA의 경우 100% 완충은 폭발 위험성을 높이므로 90% 충전을 권고하는 반면 LFP의 경우 100% 완충을 오히려 권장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LFP 양극재의 에너지 밀도는 NCA 계열의 3원계 양극재에 비하여 많이 낮기 때문에 그만큼 더 많은 양의 양극재가 필요하며 그에 따라 배터리 팩의 무게와 부피가 크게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따라 배터리를 차량에 탑재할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기 어렵게 됩니다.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기 위하여 LFP 양극재를 사용하는 중국의 BYD와 CATL은 배터리 팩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모듈 단계를 생략하고 부품 수를 획기적으로 줄인 cell to pack 개념을 오히려 테슬라보다도 일찍 도입하게 되며 결과적으로 테슬라 모델 3에 탑재할 만큼 부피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기존 배터리를 사용할 경우 팩 내부에서 배터리가 차지하는 부피가 40% 남짓에 그쳤던 반면 cell to pack 개념을 사용한 배터리 팩은 배터리가 차지하는 부피가 60%대까지 증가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모듈 공정을 포함한 배터리 팩에 비하여 동일 조건에서 팩의 부피를 축소시킴과 동시에 생산 가격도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2022년 1, 4분기 기준으로 테슬라에서 생산된 전기자동차의 절반은 이미 중국산 LFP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그 비중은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과충전 상태에서도 폭발 위험성이 매우 낮은 특성 또한 LFP 배터리의 매우 중요한 경쟁력으로 돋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자동차 제조사 입장에서는 저렴한 배터리를 구매하여 전기자동차에 장착한 후 기존 3원계 배터리와 동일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판매할 수 있다면 그것을 마다할 이유는 별로 없을 것입니다. 단, 현재와 같이 배터리의 종류를 불문하고 배터리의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만 아니라면 말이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동일 주행거리, 동일 가격에 안정성이 크게 향상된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자동차를 마다할 이유 또한 찾기 힘들 것입니다. Cell to pack 개념을 도입한 중국산 LFP 배터리의 위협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올해에는 공간 활용률을 72%까지 대폭 증가시킴과 동시에 매우 효율적인 냉각 시스템을 채용한 새로운 배터리가 Qilin이라는 이름으로 CATL에서 양산 공급을 시작합니다. 기존의 cell to pack 구조와는 다르게 팩 내부를 지지하는 구조물, 냉각판, 그리고 냉각핀을 하나로 일체화시켜 공간 활용률을 최대화하였습니다. 또한 일체화된 구조물은 탄성을 지니고 있어서 충방전 시에 발생하는 배터리의 수축 팽창에도 적절하게 대응하는 버퍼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 즉 CATL사의 Qilin 배터리의 핵심은 무엇보다도 냉각과 구조적 지지 역할을 하던 여러 개의 부품을 하나로 통합한 것이며 이것은 배터리 팩의 설계 및 새로운 재료의 도입으로 가능케 되었습니다. 특히 획기적으로 고안된 냉각 시스템은 고속 충전 중 발생하는 열을 효과적으로 제어함으로써 80% 충전에 필요한 시간을 10분으로 단축하였습니다. CATL의 Qilin 배터리는 올해부터 본격 양산에 진입하는 반면 테슬라는 기존의 2170 배터리 대신 4680 크기의 대형 배터리를 사용한 cell to pack 개념을 도입하여 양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수율과 생산성의 문제를 겪고 있으며 그것이 완성되더라도 CATL의 cell to pack에 비해 여러가지 특성이 떨어질 것이라는 예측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가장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파나소닉이 미국에 건설하여 2025년 본격 양산 예정인 40억 달러 규모의 2차전지 공장이 4680 크기가 아니고 2170 크기인 것을 비추어 보면 4680 크기의 배터리의 양산 난이도가 생각만큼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국내 LG에너지솔루션과 SDI 역시 파일럿 규모의 생산 라인만을 가동 예정이며 중국의 셀투팩에 대한 대응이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 여기에 한층 더 위기감을 불어넣는 사실은 CATL을 포함한 대다수의 중국 배터리 공급사들이 기존의 LFP 배터리보다 용량이 10에서 20% 증가한 새로운 LFP 계열의 양극재를 사용한 배터리를 2023년부터 양산한다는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거 모든 산업을 통틀어 중국은 예외 없이 선진기술을 카피하고 그마저 품질 낮은 제품을 저가에 공급하는 방식을 되풀이해왔으나 배터리 분야에서는 과거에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을 우리는 목격하고 있습니다. 2021년만 하더라도 BYD보다 2배 세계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던 LG에너지솔루션은 2022년 세계 2위의 위치를 BYD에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BYD의 셀투팩보다 훨씬 강력해 보이는 CATL의 Qilin 배터리가 곧 등장합니다. 그리고 현대자동차 역시 중국의 LFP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자동차를 시장에 내놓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업계에서도 뒤늦게 LFP 기반 배터리의 개발에 착수하였다고는 하지만 중국은 이미 기존 에너지 밀도보다 크게 향상된 차세대 LFP 배터리의 생산 준비에 들어가 있습니다. 과연 국내 배터리 3사는 내부적으로 무슨 대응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대응이 과연 시장에서 먹힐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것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